다니엘84 후아유 2022년 11월 27일. 오늘 주일 설교 말씀은 구원에 대하여 말씀하셨다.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구원은 우리들에게 가장 큰 기적이라고 말씀하셨다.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종된 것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. 유일하신 하나님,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. 건강과 또 재정과 모든 관계의 해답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오늘 구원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고 또한 구원의 확신을 확신케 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